깨끗한 존경 두 번째 인터뷰는 음, 김한민 작가와의 인터뷰입니다. 내 서재에는 그의 만화책과 번역서가 여러 권 있다. 스무 살 무렵부터 읽어온 것들이다. 세상에 출간된 그의 저서를 모두 합치면 스무 권도 넘는다. 그를 소개할 때는 많은 단어가 필요하다. 만화가이자 글쓰는 저자이자 번역가이자 페르난두 페소아 연구자이자 잡지 엔분의 일 편집장이자 시 셰퍼드 멤버이자 비건이자 활동가인 김한민. 그에 관한 자료를 모으며 여러 명의 사람을 탐구하는 느낌이 들었다. 거의 여섯 명의 남자 같았다. 그가 번역한 페소아 시집의 제목인 내가 얼마나 많은 영혼을 가졌는지는 바로 자신에 관한 문장 같기도 했다. 책의 처음 도입부 부분에 이슬아 작가가 그의 책을 읽고 비건 지향 생활을 해나가는 중이었다고 했는데요. 저도 이, 이 내용이 되게 관심을 끌었거든요. 많은 책을 읽어왔지만 그중 어떤 것도 내 식습관과 소비생활을 송두리째 바꾸지는 않았다. 김한민의 책은 작고 얇고 가벼운데도 내 일상을 크게 흔들었다. 그 책이 아마 이건가 봐요. 한민 씨가 아무튼 비건에서 인용했던 철학자 레비나스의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얼굴의 윤리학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지요. 얼굴은 하나의 명령이라고요. 얼굴이 하는 말, 나를 사랑하라, 나를 죽이지 마라, 형제여 자매여. 모든 얼굴이 그렇게 말한다고요. 그러므로 얼굴이 있는 것을 먹는 꺼림직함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안다고 쓰셨어요. 우리가 먹는 음식도 한때 얼굴이 있었던 존재라는 걸 환기하게 돼요. 그래서 한민 씨의 아무튼 비건은 저희 집에서 조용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답니다. 저도 이, 이 대목 읽고 이 책 한번 읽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여러 번 비건 생활 실천해 보려고 했는데 정말 잘 안 되더라고요. 이어지는 김한민 작가의 말입니다. 저는 출근을 하니까 주로 이 경복궁 근처에서 먹어요. 여긴 비건하기 좋아요. 오래된 동네이다 보니 한식집이 많은데 한식 자체가 원래 훌륭한 비건 식문화죠. 바쁠 때는 밖에서 먹지만 휴일에는 집에서 해먹으려고 해요. 뚝딱 할 수 있는 간단한 음식들 위주로요. 가능하면 최소한으로 먹고 싶어요. 헬렌 니어링식의 소박한 밥상을 좋아해요. 지나친 요리는 안 하려고요. 너무 많이 가공하지 않는 게 영양학적으로 좋고 만들기도 편하지만 설거지도 적죠. 동물성 식품이 제외되니까 메뉴 선택지가 좁아지는 대신에 깊이가 있어졌죠. 깊이가 있어지니까 다시 넓어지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 시대에서는 누구나 절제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선택지와 가능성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스스로 능동적으로 절제하는 거요. 나는 적어도 이것은 하지 않겠어라고 결정하는 게 제가 아무튼 비건에서 하고 싶었던 말이에요. 언뜻 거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훨씬 더 연결되고 싶어서 하는 행동이에요.
유년기를 스리랑카와 덴마크에서 보낸 그가 한국에서 태어나 산다는 것에 대한 의미에 대한 인터뷰입니다. 한국에서 사는 것은 매일이 도전이에요. 저는 다 떠나서 무례한 건 참을 수가 없거든요. 한국에서는 무례한 일들을 매일매일 마주해요. 남에 대한 배려가 너무 없어요. 사람들이 원래부터 그랬을 리는 없잖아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는 않아요. 사람들을 그렇게 만드는 것을 저는 자본주의라고도 안 하고 천민 자본주의라고 불러요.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께서는 지금 좀 못 살아서 그렇지 조금만 잘 살면 경제가 해결해 주지 않겠냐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경제가 도약해도 같이 도약하지 않은 태도들이 있죠. 지디피가 올라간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고 삶의 어떤 가치관이 바뀌어야 하는 문제예요. 돈의 문제가 아니죠. 나누고 배려하는 사람들이 꼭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사람들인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비건 이야기를 하면 이런 반응이 돌아와요. 그거는 돈 있고 여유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지. 그런데 제가 만난 비건들 중 여유 있는 사람 없어요. 자기 삶 사느라 빠듯한 와중에 비건까지 하겠다고 애쓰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죠. 어떤 주제에 반박하기 위해 취약계층을 끌어다가 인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동물권을 얘기하면 이렇게 묻죠. 넌 아프리카 애들은 생각 안 해? 되게 지치는 날도 있지만 다음날 일어나면 저는 이상하게 약간 명랑해져 있어요. 진짜 좋았던 독서 경험 중 하나가 로맹 롤랑의 장 크리스토프예요. 베토벤을 모델로 한 이야기예요. 장 크리스토프의 삶은 불운의 연속이거든요. 어느 최악의 날을 겪고 난 다음 날 그는 자기도 모르게 휘파람을 불고 있는 자신을 발견해요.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별일을 다 겪고 난 다음에도 아침에 무의식적으로 콧노래를 부르게 되는 그런 생의 활기는 어디에서 나올까? 마치 연어가 물을 오르는 것처럼. 아침마다 다시 명랑해질 수 있는 힘. 그거는 마음이 날마다 새로 태어나기 때문이죠. 실제로 다시 태어나요. 세포들도 다시 태어나고요. 아무튼 비건에는 질문들이라는 챕터가 있는데요. 무례한 질문들 속에서 아주 많은 짜증을 극복하며 완성된 챕터로 비건에게 쏟아지는 질문들에 어떻게 대답할지 가이드를 주는 챕터랍니다. 여기에 대해서 김 작가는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저와 비슷한 마음으로 비거니즘을 해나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들이 무례한 상황을 마주할 때 대신 싸워주지 못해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질문들이라는 챕터는 제가 실제로 받은 질문들뿐 아니라 다른 비건들이 저에게 전해준 무례한 질문들을 상상하면서 쓴 것이기도 해요. 제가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나와봐, 대신 싸워줄게 이렇게 해주고 싶은 상황이 많아요. 레지스탕스처럼 엠 식스틴 하나 줄게, 가서 싸우고 와, 우리가 지원할게, 그런 커뮤니티 같은 거예요.
어떤 순수주의자, purist가 되는 것에 갇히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비건이 종교이자 복음이 돼요. 책에서도 분명히 얘기했지만 저는 구십육 퍼센트 정도 비건인 것 같아요. 너무 바쁘면 밖에서 밥 먹을 때 멸치 육수인지 아닌지 안 물어보고 먹을 때가 있어요. 대신 저만의 선은 있죠. 소고기나 닭고기, 돼지고기는 절대 먹지 않죠. 그런데 멸치 육수는 너무 바쁘면 먹을 때도 있어요. 비건이 아닌 사회에서 비건 식생활을 실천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완벽주의로 하려다가 포기해서 안 할 바에야 가끔씩 실패하더라도 긴 텀을 두고 많은 동물을 살리는 게 더 중요해요. 더 낮게, 더 낮게 실패한다면요. 사회 자체를 더 비건 지향으로 만들면 지금보다 쉬워지겠죠. 비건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이 문제를 강경하게 말하고 오히려 비건인 사람들에게는 비교적 너그럽게 말해요. 이미 힘들게 실천하고 있으니까. 자신을 너무 힘들게 만들지 말고 가끔 어쩔 수 없이 원칙을 어기더라도 지속 가능하게 하자고 말해요. 이번에는 잡지 편집장으로서의 김한민 씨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어, 경력이 없는 상태에서 편집장이 되었어요. 경력이 없으면 좋은 점은 편견이 없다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걸 확실히 살리자고 생각했죠. 괜히 있는 척하거나 아는 척하지 말고 모르면 모르는 대로. 사실 일을 편하게 하려면 프레임을 만든 다음에 착착착 그 안을 채우는 방식일 텐데 저희 잡지는 매호마다 작업하는 방식을 바꿨어요. 디자이너나 아트 디렉터가 힘들어했지만 그래도 다들 재미를 느꼈어요. 뒤돌아 생각해보면 그런 작업 방식으로 오래가기는 힘들었겠죠. 그런데 오래 가는 것에 대해 저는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을 꼭 지속시켜야겠다는 생각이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끝내느냐의 문제는 되게 중요해요. 헬렌 니어링의 아름다운 삶, 사랑, 그리고 마무리 보셨나요? 저는 처음부터 마무리를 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깨끗하게 죽을 것인지와도 연결되는 생각인데 생물학적인 죽음 말고도 많은 죽음이 있잖아요. 페소아의 시에서 만남과 헤어짐은 하나의 죽음이라고 말해요. 저는 어떤 매듭짓기도 하나의 죽음이라고 혹은 고갈된 것도 하나의 죽음이라고 봐요. 연인 사이에서도 감정이 고갈되었음을 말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이제 사랑하지 않는다고 용기를 내서 말할 필요가 있어요. 성격 차이 혹은 어떤 사정이 있어서라고 흐지부지 흐리멍덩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인터넷을 볼 때 항상 느끼는 건 사람들이 제일 중요한 이야기만 빼고 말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진짜 연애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 얘기는 빼고 하죠. 뭔가가 공식적으로 결정될 때까지. 그런데 공식화되고 나서는 이미 중요한 이야기가 아니죠. 에스엔에스에서는 가장 본질적인 것들이 다 빠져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김한민 작가는 또 페르난두 페소아를 연구한 사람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포르투갈에서 페르난두 페소아를 연구한 논문으로 석사학위를 땄거든요.
저에게는 생소한 이름이라서 잠깐 찾아봤어요. 어, 네이버를 찾아보니까 포르투갈의 시인이자 작가이고 철학자로 나와 있네요. 생전에 크게 인정받지 못했으나 현대에 이르러 모더니즘의 선구자로서 이십 세기 문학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이다. 그리고 포르투갈어 최고의 시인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나요? 그리고 놀라운 것은 이 사람이 백이십 명의 서로 다른 이름으로 작가로 시인으로 활동했다는 점인데요. 그 점에 있어서 이 김한민 작가 역시 페소아를 연구하고 번역하는 시간이 되게 좋았어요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몇 년을 그 사람 세계에 몰입할 수 있어서 나라는 게 그나마 사라져 있었어요. 비대한 자아를 조금이라도 다이어트 한 것 같아요. 되게 홀가분했어요. 페르난두 페소아와 그가 만든 잡지 오르페오에 빠졌던 기간이 있어서 지금은 제 자신이 좀 더 좋게 느껴져요. 페소아의 불안의 책에 접촉 면적은 줄이고 그 면적의 분석을 깊게 하라는 말이 있어요. 그 사람은 철저하게 그랬던 것 같아요. 페소아는 철학자적인 성품을 가진 시인이거든요. 철학은 크게 보면 세 가지잖아요. 형이상학과 논리학과 윤리학. 한 주제를 가지고도 세 가지 관점에서 써볼 수 있는 거죠. 페소아는 풍부하고 재밌는 상상력이 뛰어난 사람이었는데 그의 연애담 또한 또 특별했네요. 그는 연인인 오필리아에게 자신의 다른 이름으로 편지를 썼어요. 캄푸스의 이름으로. 그런데 오필리아는 한 줄 더 떠서 캄푸스에게 답장을 하고 다시 페소아에게도 답장을 해요. 앞으로는 절대 캄푸스의 편지를 받고 싶지 않다고요. 연인으로부터 가명의 편지를 받았을 때 뭐야 장난해? 라고 받아치면 얼마나 재미가 없어요. 결국은 유머와 여유의 문제인 것 같아요. 누군가를 내 안에 둘 수 있는 것도 유머와 여유죠. 페소아는 연애를 하는 중에도 이념을 계속 유지하고 싶었고 그래서 게임을 건 거고 오필리아도 같이 놀 줄 알았던 사람이죠. 저는 위대한 사람을 믿지는 않아요. 연구하고 번역한 페소아조차도 제가 숭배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데 위대한 사람은 없어도 위대한 만남은 있는 것 같아요. 두 사람이 만나서 위대함이 생기는, 한 사람씩 보면 다 별거 없고 우스꽝스럽기도 한데 만났을 때 생기는 스파크가 있죠. 폭풍의 언덕의 히스클리프처럼 너는 나잖아. 그게 타인이든 동물이든 키우는 개든 도살장의 돼지든 타자가 나랑 다를 바 없어지면서 나는 많은 나가 되는 거죠. 인터뷰가 막바지에 들어서면서 이슬아 작가는 공감에 대한 그의 생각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사람들이 공감을 나의 메시지에 내가 동의하느냐라는 의미로 쓰더라고요. 그런데 그건 공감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제가 동물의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바로 그날 당장 비건을 실천한 사람들만 공감했다고 말한다면, 그렇게나 폭 좁게 사람들을 정의한다면 얼마나 이기적인 해석이에요. 다양한 방향의 공명과 에코가 있잖아요. 심지어 동의하지 않고 막 반론을 제기한 사람에게서도 저는 공감을 봐요. 공감은 동의가 아니니까요. 공감과 동의를 같이 쓸 때 오히려 공감은 더 소외돼요. 공감의 본질은 그게 아니에요. 좋은 접근은 서로 차이가 뭔지 알아가는 거예요. 차이를 덮어놓고 보는 게 아니죠. 수많은 좋아요와 공감 버튼을 누리며 공감의 표현들 속에서 지내온 지금 세대가 어떤가요? 공감의 세대여야 하는데 오히려 단절이 더 많죠. 공감은 저한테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어느 부분이 공감인지를 정확히 느껴야 하죠. 불편하더라도요. 비거니즘을 얘기할 때 대충 공감한다는 사람들 말고 오히려 발끈하는 이들에게서 저는 공감의 가능성을 봐요. 이 고통에 공감하는 나와 공감 못하는 저들. 이렇게만 분리하는 건 위험할 수 있어요. 쉬운 공감 말고 어려운 공감을 찾아가야 해요. 이 말을 듣고 나니 쉽게 내뱉을 수 없는 단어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 말에 굉장히 공감합니다. 두 번째 인터뷰 김한민 편을 읽고 나서 저는 낮에 도서관에 가서 김한민의 책 한 권을 들고 왔습니다. 제목은 아무튼 비건. 제가 몇 번 시도하려고 했다가 결국은 실패했던 <laughs> 채식주의. 한번 이 책 읽어보려고요. 음, 제가 한꺼번에 변할 수는 없더라도 조금씩 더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더 가까이 가는데 분명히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을 읽는다는 것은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책을 읽었음으로 해서 변화될 수 있는 나의 삶인 것 같아요. 이슬아 작가의 마지막 마무리로 이 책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에게 내가 본 것을 너도 본다면 알 수 있을 거야. 이전과 같을 수는 없을 거야. 우리 같이 좋은 쪽으로 가자. 속으로만 말하며 김한민의 힘을 빌려 사랑을 한다.